아, 안되지. 아, 서포 쉔 하시는 분 진짜 누구지? 아이고야. 아, 나르가 나을까 산테가 나을까 모르겠네. 아, 씨. 신지드 상대로는, 쉔 말고는 지금 해봐야 아는데. 아, 일단 신지드라서 착취는 괜찮을 것 같아요. 아, 어쩐지. 아, 어쩐지. 그래, 서포쉔은 하시는 분이 제가 알기로는 저분밖에 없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딱 드셨네. 아, 딱 만났네. 아, 근데 별 수 없어요, 이거. 간만에 라인전에 좀 집중을 좀 해야겠어요.
미니언 생성까지
어, 있네. 얄루. 여기. 아, 오케이. 아주 좋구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앙. 아, 근데 확실히 나르 Q가 원래 20초였거든요? 18초였나? 이게 상향을 먹었어요, 이게. 15, 14, 13, 11 약간 이렇게 죽는 걸로 아는데 지금. 오, 씨, 깜짝아. 오, 씨, 깜짝아. 앙, 착취띠. 앙, 착취띠.
퍼스트 블러드.
맞으면서 미네, 이 친구. 되게 현명하긴 해. 까비. CS는 잘 먹네, 이 친구. 착취만 싸워도 그래도 이득입니다, 저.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앙? 앙? 착취가 차라리 이런 신지드 상대로는 착취가 훨씬 나은 것 같다, 그냥. 착취. 따라가진 않습니다. 여기까지만. 아, 신속신 같네, 이 친구.
오케이. 저도 신속신 가주면 좋긴 해요. 이제 신지드 같은 경우에는 신속신을 간다? 저도 신속신을 같이 가줍니다. 이러면 뜯어야겠다, 이거. 내려갔으니까, 이거.
제압되었습니다.
야, 이거 저까지 갔네? 착취 계속 때려, 그냥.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주 그냥 계속 그냥 뭉개버려, 그냥. 라인 계속 밀면서 좀 볼게요, 그냥. 가. 오케이, 맞았죠? 오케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큰일 날 뻔. 그래도 엔간한 콤보 다 맞춰서 다행이다. 확실히 메가나르도 스킬 풀콤 잘 맞추면 그냥 찍거든요? 될 것 같은데, 이거? 된다, 된다, 된다. 오케이, 깠다, 깠다, 깠다. 이름 이득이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깝이다. 제발, 신이시여. 신이시여. <laughs> 기다려봐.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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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와, 심장 개쫄렸다잉, 친구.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앙. 앙, 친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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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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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안 되죠? 앙, 앙.
더블 킬.
앙, 앙. 안 되죠, 친구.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전 나루예요. 아, 우리 친구 너무 안 이러게 하는구만. 오늘 왜 컨디션 괜찮지, 이렇게? 그죠? 컨디션, 그죠? 아, 괜찮다. 그래, 내가 옛날에 나를 이렇게 했다고. 야, 씨, 미안하다. 씨, 야, 씨, 미안하다, 미안하다, 미안하다. 야, 미안하다, 미안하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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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할 수 있겠죠?
릭슈바.
아, 안 되지, 친구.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안 되지, 안 되지. 안 돼요, 친구. 아, 뭔 텔이야. 야, 쉔처럼 난 CC가 하나만 있는 게 아니야, 우리 친구. CC 많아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리신 올 것 같은데, 이거? 여기 있자. 오케이. 에헤이. 친구 일로와.
아한가.
미안하다, 친구. 친구 진짜 미안하다. 진짜 미안하다. 진짜 미안하다. 씨. 아, 나 재밌나? 아, 게임 재밌나? 아, 나 짜식 그냥. 앙? 하나 뺏어 먹거이. 아따, 도레이브를, 아, 거의 메시급 도레이블이었다잉. 아, 나 나라 재밌네. 아, 나 씨, 그냥 나를 진작에 팔걸 그냥. 에헤이, 참말로 그냥. 나르는 제가 항상 왜 이제 좀 안 됐냐면, 제가 초반, 그러니까 공속이 느릴 때는 제가 진짜 이게 안 돼요. 이게 제 게임이 플레이가 잘 안 되는데, 공속이 어느 정도 되기 시작하면 이제 그때부터 이제 kiting이 편해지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게임이 괜찮아지는데, 이제 공속 느릴 때 제가 좀 그때를 좀 약간 극복을 잘 못한? 하면 지금처럼 이제 잘 되는데, 그거 아니면 빡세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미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이런 미친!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개꿀.
파괴했습니다.
아, 잡아보시지. 좋았다. 친구들. 안되겠다. 스트랩 갈게요. 스트랩. 스트랩 간 다음에, 전 또 헤비메탈 약간 뭐 이런 락보다는 또 스테락이 좋거든요. 스테락. 오케이. 고생했고.